산토끼 토끼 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잘한다.
Check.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자, 시작! 산토끼 토끼 어디를 가느냐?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어머니, 제가 왜 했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게임을 한번 할 거예요. 어떻게 하냐고요? 자, 산토끼 토끼 야! 이거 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어머니들이 야! 소리 한번 지르는 거예요. 자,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이렇게 속에 있는 에너지 밖으로 분출시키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산토끼 토끼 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 야! 어디를 가느냐? 어머니, 그 깡총깡총 뛰면 손대 그냥 야! 이렇게 하면 어떡해. 그래. 아유, 어머니 서자에 소리 지르기가 힘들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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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산토끼 토끼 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 야! 어디를 가느냐? 아유, 좋다. 어머니, 자, 이제 여기 팀 한번 나눠볼 테니까 한번 볼게요. 어머니, 제가 노래를 불러드릴게. 그러면 뭐예요? 어머니들 야! 소리만 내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야 해볼까? 하나 둘 야! 여기 통일이 안 되네. <laughs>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 한번 소리 해볼까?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여기 통일이 더 안 되네. 자, 해볼게요. 준비, 시작. 산토끼 토끼 야! 어디를 가느냐? 깡총깡총 뛰면 야! 어디를 가느냐? 아유, 어머니밖에 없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어머니 이제 알았죠? 어머니 여기가 유리해. 여기가 먼저 했잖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산토끼 토끼 야! 어디를 가는 야! 깡총깡총 뛰며 야! 어디를 가는 야! 여기 소리가 좀 낮긴 한데. 어머니도 인정해? 어머니 분발 좀 하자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야. 하나 둘.
야!
자, 여기 하나 둘. 야! 여기가 낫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야!
어머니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둘.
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유, 야. 다시 우리 마지막 우리 모든 사람이 영혼에서 산토끼 노래 부르는 소리가 어머니 두 개가 합쳐지면 더 커져야 되겠죠, 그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산토끼 토끼 야! 어디를 가는 야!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는 야! 잘한다. 아유.